예언과 성취. 요 천구백이십삼 삼십. 구약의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왕국 때문에 견디는 고난의 경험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일. 제비 뽑기. 관습에 따라 로마 군인들은 예수의 옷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원수들이 그를 이미 죽은 자로 취급했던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의 예언이 성취되는 순간입니다. 그들은 탐욕으로 예수님께 수치를 주었으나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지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 목마르다. 예수님은 그의 백성을 죄에서 끌어내어 백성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실 임무가 다 이루어진 것을 아셨습니다. 그때 그분은 육신의 피로로 돌아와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신 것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의 성취였습니다. 예수님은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면서 그분의 백성의 영혼과 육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삼. 다 이루었다. 예수님의 원수들이 그가 패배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그분에게는 승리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음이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죽음으로 다 이루었다. 이 승리는 제자들에게 담대하라는 요 천육백삼십삼 약속의 보증이 되었고 모든 일에서 넉넉하게 이긴다는 롬 팔백삼십칠 바울의 외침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의뢰하는 자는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그분의 나라를 위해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아멘.